SK렌터카 PBA 월드 챔피언십 이천이십이 삼십이 강 조별리그 C조에 속한 다비드 마르티네스 선수와 강승용 선수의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세트 경기 마르티네스가 초구 공략하겠습니다. 삼오팔의 초구 배치입니다.
자, 마르티네스 선수 빨간 공.
뒤돌리기.
네, 길게 보죠.
네.
밀어서 키스를 피하지 못하네요.
자, 이게 빨간볼이 올라오면서 그냥 큐볼을 때렸어요. 초구 배치가 좀 다양해졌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선수들이 초구에 대한 고민도 참 많이 합니다.
그렇습니다. 초구가 결코 뭐 쉬운 공이 아니기 때문에 맞고 나서 이 다음 공 배치도 또 포지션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자, 앞돌리기.
어, 이거 두 쿠션 직접, 오, 위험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리하게 득점이 됐네요. 지금 강승용도 초구를 놓쳤고 마르티네스도 지금 이 세트 삼오팔의 초구 놓치면서 이 초구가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자, 자, 오히려 이제 후구에서 득점을 하고 있는 강승용. 자, 그리고 뒤돌리기 배치. 당점을 좀 낮춰서 끌어서 뒤돌리기.
네, 길게 버쿠션까지 좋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득점. 네, 자, 지금 공략은
네, 비껴치기 이용해서 길게 보는 거죠.
음, 그렇군요. 노란볼에 오른쪽 비껴쳐서 아,
자, 여기서
자, 이게 오, 올라오면 득점이 되나요?
아래쪽까지 가면 있습니다. 네, 포쿠션으로.
와,
아, 좋습니다. 네.
네, 인사를 했네요. <laughs>
네, 쓰리 쿠션으로 직접 보는 그런 공이었는데 약간 짧게 진행되면서 저런 경우들이 많이 나오는 공이에요. 사실 저 공은 뭐 어찌 보면 인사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네, 그런, 저렇게 봤다 하면 또 할 말 없거든요.
네, 안 해도 되고.
네.
<laughs>
인, 인사도 살짝만 하고 말았죠.
그렇습니다. 반 정도 인사했네요.
네.
<laughs> 이것도 염두에 두고 있어서 뭐 이런 건가요?
네. 자, 두께를 두껍게 쓰면서 노란 공 오른쪽으로 키스를 빼냅니다.
뒤돌, 빨간볼 뒤돌리기 두껍게 공략.
네.
여기서 네, 어, 초반 흐름이 괜찮네요. 강승용 선수. 아, 사실 일 세트도 좀 돌아보면 아, 이거 뒤집을 수 있었는데 세트를 내준 느낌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찬스가 참 많이 왔거든요.
네.
네, 빨간 볼의 오른쪽 옆돌리기.
옆돌리기.
자, 여기서 먼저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 선수들의 이제 스트로크나 이제 볼 구름 이런 거 보면 어, 이 선수가 이제 긴장이 완전히 풀렸구나 이런 거 느낄 수 있죠.
네, 그렇죠.
지금 두 선수 긴장하고 있는 것 같진 않죠.
자, 지금 오히려 마르티네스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만 일 세트 후반에 보면 조금 긴장하는 모습이 좀 더 보였던 것 같아요.
당점을 낮춰서 끌어서 옆돌리기인데요. 자, 좋아요.
자, 좋죠. 네, 좋아요. 네.
아, 이게 참 끌어서 이런 공략한다는 건, 그리고 이 확률을 높인다는 건 참 대단한 일이에요.
네.
네, 그리고
뒤돌리기로 계속합니다.
뒤돌리기
네.
육 연속 득점.
자, 왼쪽, 오른쪽 방향으로 뒤돌리기를 길게 봤군요.
네, 성공.
네. 지름길로 가네요. 네. <laughs> 지금 이제 왼쪽으로 돌렸을 경우에 이제 파이브 쿠션 봐야 되고, 저렇게 이제 양쪽으로 다 있는데 훨씬 더 쉽게 보이는 방향이 있긴 해요.
<laughs> 네, 파이브 쿠션보다는 뭐 쓰리 쿠션이 더 좋죠.
네, 파이브 쿠션 보기에는 약간의 이제 스트로크에 뭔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지금은 그냥 두께로 갖다 쭉 밀어놓으면 갈데 없이 맞는 공이었거든요.
음. 자, 지금 이 쓰리 뱅크 샷 어떻습니까? 일, 이 목적구가 저렇게 서 있는데 자, 코너에서 출발합니다.
네,
이거는 정말 그죠?
계산하기 쉽죠.
네. 오우.
조용히 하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좀, 좀 이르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직은 갈 길이 조금은 점수가 더 남아 있습니다.
구 대 영으로 앞서가는 강승용. 옆돌리기인가요?
자, 지금 회전 당점 아래쪽으로 주면서 두껍게, 두껍게 끌어갔죠?
네.
자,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네, 멋진 공이 들어갑니다.
옆돌리기 성공. 다음 배치도
네. 자, 스핀볼로 각도를 최대한 만들어주면서 득점 확률을 높였죠.
네.
자, 두껍게 좋습니다.
십 대 영.
자, 다시 한번 옆돌리기, 일목적구 빨간 공을 좀 두껍게 진행을 시키죠.
네, 옆돌리기. 네, 성공.
깔끔합니다. 네.
자, 네. 자, 이럴 때는 뭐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자기 플레이만 한 점 한 점 이렇게 연결해 나가야 되죠.
네. 다음 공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앞돌리기 짧게 보는 공이죠. 노란 공이 지금 딱 좋은 위치에 알맞게 살짝 올라와 있는, 당구장에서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화면 하단 오른쪽에 지금 소개가 나오고 있는데
네. 우리 이거
네, 굳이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
크기, 크게 얘기하면 선수한테 들릴 수 있어요.
네.
네. 자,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앞돌리기 짧게 보는 공.
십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강승용.
나머지 삼 점인데요. 지금쯤이면 강승용 선수도 살짝 생각이 났을 거예요. 욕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집중력을 흐트러질 수가 있으니까.
자, 횡단 성공!
횡단으로 좋아요. 네. 자, 나머지 이 점.
이 점 남았어요.
이럴 때 두 공이 싹 모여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자, 이 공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오. 네. 그렇습니다. 이 점 남았습니다. 십삼 대 영. 자, 여기 횡단샷에서 제가 한번 고비가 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어우, 투쿠션 직접 맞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자, 지금은 노란 공이 먼저 맞아야 확률이 좀 높아질 것 같은데, 빨간 공 맞고 조금 밀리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출발했고요.
사십 포인트 출발인데 들어가나요?
자, 마지막 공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네.
네, 퍼펙트 큐!
자, 퍼펙트 십오 점.
네, 완벽한 이 세트였습니다. 강승용 선수. 자, 이렇게 멋지게 네, 이 세트를 따냈습니다.
이제 나오는군요. 네.
어, 저희들이 오른쪽 하단에 나와 있는 거 퍼펙트 큐도 제가 일부러 소개 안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꼭 초를 치면
네.